양자야 술 먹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벌써 이렇게 됐네요. 양자야 채널을 시작한 지 벌써 일 주년이 됐습니다. 박수! 와, 진짜 빠르죠? 저는 뭐 한 삼 개월밖에 안 한 것 같은데 벌써 일 년이 됐어요. 일 년. 그래서 오늘은 어, 초심도 생각하고 처음 그때 그 느낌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첫 영상 때 촬영했던 가게, 제가 혼술 촬영을 처음 했던 곳이죠. 지금 거기 가서 오늘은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옷도 첫 영상 때 입었던 거 그대로 한번 구현해서 입고 와봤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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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실내포장마차. 이야, 그때 여기서 첫 촬영이라 너무 긴장해가지고 <laughs> 너무 떨려서 요 앞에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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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떨다가 막 얍 하고서 들어가는 생각이 나는데 들어가 볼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먹으면서 좀 찍어도 돼요? 네? 먹으면서 이거 저만 찍어도 돼요? 네. 와, 그때랑 가격이 그대로네. 자, 오늘은 일 주년이니까 이 집에서 가장 비싼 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저 골뱅이랑 비빔국수 주시고요. 소주도 아무거나 하나만 주세요. 여기서 제일 비싼 거라고 해봤자 만 원. 와, 어떻게 가격이 아직도 그대로지? 와, 그때 진짜 여기 들어오기 전에 <laughs> 요 앞에서 바로 못 들어오고 진짜 어슬렁 어슬렁 대다가 막 심호흡하면서 <laughs> 하다가 하고 들어왔는데, 자, 이제 나왔으니까 한잔 해봐야죠. 아, 제가 여기가 지금 세 번째 방문째인데 제가 건대에서 술 먹을 일이 거의 없어요. 건대 쪽에 사는 친구들도 없고, 그래서 건대를 잘 안 오게 돼서 그때 촬영이 여기 두 번째 방문이었고, 아, 일 년 만에 세 번째 방문이네요. 아, 그동안 그 일 년 사이에 여기가 유튜버들이 엄청 많이 왔다 가가지고 되게 핫해졌습니다. 그동안 제가 갔을 때는 이렇게 핫하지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후로 참 웨이팅도 많아지고 되게 핫한 곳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Cheers. 만 원짜리 골뱅이 클래스. 음, 내가 좋아하는 황태포도 들어있네. 그래, 골뱅이 무침에는 황태포 들어가 줘야 돼요.
아, 요 비빔국수도 여기 진짜 맛있었어. 처음 방문했을 때 여기 비빔국수 먹었거든요. 참기름 냄새 너무 좋고. 아, 비빔국수 삼천 원. <laughs> 감동이야. 아, 비빔국수 갈게요. 이게 어떻게 삼천 원이냐? 여기는 진짜 올 때마다 놀라네. 만 원짜리라서 소면까지는 안 나온 줄 알고 골뱅이만 이렇게 조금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골뱅이를 비빔국수에 넣어서 골빈면으로 먹으려고 하는데 어, 소면이 나오네. 아우, 새콤하다. 치얼스. 아, 정말 첫 영상 때가 생각나는데 저쪽 구석에 앉아가지고 <laughs> 괜히 눈치 보면서 다른 테이블이 어떻게 보면 나 이상하게 보면 어떡하나 해서 쑥스러워가지고 조곤조곤 얘기했던 게 생각나는데 지금도 뭐 크게 다를 건 없지만, 아, 골빈면으로 가볼게요. 골뱅이를 비빔국수에 싹 해서 요거 잘 어울리잖아, 골빈면. 난 참 비빔국수 먹을 때 그 채 썰어진 오이, 그리고 김가루, 그리고 참기름, 깨, 요게 너무 좋아. 진짜 비빔국수는 삼천 원에 말도 안 되는 맛. 참 빠르네요, 빨라 진짜. 벌써 일 년이라니. 와. 아무튼 일 년 동안 함께 해주신 우리 초창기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중간에 탑승하신 모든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다 다 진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함께 쭉 오래 가자고요. 자, 여러분 한 잔 올리겠습니다. 치얼스. 아, 여기가 실내포차지만 점심에 낮에 식사하시러 오시는 손님들 많습니다. 아, 여러분께 한 잔 드려야지. 일 주년인데 다시 한번 감사의 짠. 치얼스.
아, 요 소면을 여기 조금이라도 참기름 냄새 배기게. 고등어구이도 오천 원인데 잘 나오네. 크게 나오네. 반찬이랑 같이. 와. 와. 안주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안 먹어본 걸로 해서 똥집, 닭발, 껍데기, 부침개 삼천 원짜리도 좀 궁금해요. 삼천 원짜리 부침개는 어떻게 나올지. 닭발? 사장님, 닭발은 뼈 있는 거예요? 어, 그럼 그 닭발로 하나 주세요. 네. 뼈 있는 거면 패스하려고 그랬는데 뼈 없는 거네. 뼈 있는 게 맛있긴 한데 귀찮아. 잘 못 발라가지고 제가 닭발 먹어보고 배가 좀 괜찮다 하면은 저거 삼천 원짜리 부침개도 궁금해가지고 부담 없으니까 한번 가볼 텐데 모르겠네. 먹을 수 있을지. 이게 양이 적어 보여도 양이 많은 거야. 뼈 있는 걸로 쳤다 하면 요, 요, 진짜 요, 수북히 되는 거거든. 하나, 둘, 셋, 넷, 다, 요. 뭘 세고 앉아있니, 양자야. 아. 감사합니다. 오, 제대로 됐다. 아, 닭발. 참 웃겨. 남의 발이 왜 맛있는지. 발은 다 맛있어. 족발, 닭발, 땅 짚고 다니는 그 발이 왜 맛있는지, 남의 발이. 제가 가끔 예전 영상들을 혼자서 되게 보거든요. 나 여기 오기 전에 여기서 찍었던 첫 영상을 다시 한번 한 두 번, 세 번 봤어요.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어, 지금도 뭔가 그냥 괜히 기분이 좀 더 묘해. 그때와 달라진 거, 일 년 전과 달라진 건 뭐냐면 좀 더 그때가 영한 느낌? 그냥 고작 일 년 전인데 그때가 뭔가 좀 더 풋풋하고 탱탱하고 그냥 그런 느낌이 들고, 또 지금이 살이 더 쪘고, 근데 통장은 살이 빠졌네? 잔액이 쭉쭉 줄어들고 있네? <laughs> 일 년 전과 변하지 않고 그대로인 건 아직도 솔로라는 거? 응? 그건 변하지 않아. 한결같아. 그래, 이렇게 변하면 안 돼. 사람은 한결같아야 돼.
또 그대로인 게 뭐가 있을라나? 여러분들에 대한 사랑? 자, 다시 한번 너무 계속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오늘은 계속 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부침개도 하나만 주세요. 네, 궁금해. 삼천 원짜리 부침개 맛은 어떨지. 아니, 조금 작게 붙여주셔도 돼요. 원래 나오는 것보다. 여기는 진짜 둘이 와서 안주 세 개만 시켜도 만 오천 원 언더. 감사합니다. 아, 오, 작은 사이즈인 거예요? 아니, 조금 작게 붙여주셔도 돼요. 원래 나오는 것보다.
아니, 붙이다 보면
아, 그래요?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야, 삼천 원 이게 말이 되냐고. 와, 이거 삼천 원. <laughs> 여기 파채. 이 파채랑 같이 먹으면은 간장 필요 없거든. 어차피 여기 짭짤하잖아. 한 잔 먹어야지. 감사합니다. 치어스. 와, 근데 요거 맛있겠네. 닭발 양념에 파전. 아, 이제 배부르다. 이거 딱 막잔하고 이제 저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뭐 일 주년 영상 이걸로 끝나지 않고요. 라방 한 연말에, 일 주년은 이십육 일이지만 이십육 일 날은 제가 그때 못할 것 같고, 연말에, 그러니까 올해 가기 전에 라방 한번 일 주년 기념으로 한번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라방 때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 그때 라방 때 만나서 우리 진지하게 털어봐요. 치얼스. 아, 딱 막점. 너무 배부르다 이제. 와, 안주 네 개나 먹었네. 처음이네. 안주 네 개 먹은 적 혼자.
사장님, 저 일 년 전에 유튜브 처음 시작했는데 그때 첫 영상이 여기서 찍어가지고 오늘 일 주년이라서 왔거든요.
어, 그래요?
예. 그 후로 되게 유튜버 분들 많이 와가지고 되게 유명해졌어요. 여기 엄청 막 줄 많이 서고.
그러니까 어떻게 찍어, 어떻게 올려, 누가 올렸는지를 몰라.
<laughs> 예.
너무 많으니까.
최근 일 년 사이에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유명, 아, 되게 유명한 사람 저기 그 친, 예, 그 친구 오고서 사람 되게 많아졌어요. 어. 안주 다섯 개 먹었는데 이만 구천 원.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오늘도 저렴한 가격에 아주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어가고요. 여러분들도 끼니 거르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뭐라기 말했습니다. 이게 뭔 소리야? E O I E O. 옥수수빵 이천 원치만 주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아.